무적 이 호의 교정 강도를 선택하세요.
안녕하세요, 카키카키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빌드는 빈투 스플릿 파이어볼 빌드인데요. 따라해보실 분들은 메뉴에서 인기 빌드, 인기 빌드로 들어가셔서 여기에 카키카키를 입력하시면 칠만 개 처치부터 순서대로 확인하실 수 있으며 이 영상 기준 최신 버전은 칠 번이 되겠습니다. 현재 데미지는 약 팔백억 정도 나오고요. 먼저 스킬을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따라서 찍으시면 되고요. 질풍투사는 투사체가 빨리 날아가서 빨리 때리게 하게끔 만드는 의도입니다. 그런데 투사체 속도가 별로 신경 쓰이지 않으면 감속투사를 쓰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둘 다 써봤을 때 질풍투사가 좋았고요. 기본적으로 다중투사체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매핑 단계에서 clearing을 높이기 위해서 다중투사체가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저는 무기에서 투사체 수량을 붙여줬거든요. 그래서 clearing을 더 높여줬고요. 그리고 숭고 무기 스킬은 스플릿 파이어볼 분열만 쓰시면 됩니다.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쉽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 성장해오면서 스킬이 조금 바뀌거든요. 지금 기준에서는 비밀의 기원, 쾌전, 쿨타임 가속, 지속시간 연장을 쓰고 촉발체 공명으로 쿨타임 회복 속도 추가를 챙겨줍니다. 또한 신법 환신의 공명 활성화에서도 쿨타임 회복을 최대한 많이 챙겨주시고 빠른 위치 쿨타임, 쿨타임에서 또 쿨타임, 솟구치는 영능을 꼭 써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빈투는 매직 버스트이기 때문에 매직 버스트 시전하는 스킬에 적중 데미지 별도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신법 환신을 쓰면 솟구치는 영능이라는 버프를 얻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시전하는 다음 일 회 매직 버스트, 그거는 스플릿 파이어볼이 되겠죠. 이거에 대한 데미지가 증가된다. 그런 의도로 판단하시면 되고요. 다음 스킬 엠피 급증 같은 경우는 매직 버스트나 효과 강화를 굳이 쓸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내가 엠피 급증을 한 번은 직접 눌러주겠다면 효과 강화와 매직 버스트 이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왜냐면 에너지가 있는 당시에 엠피 급증을 사용하면 보유한 에너지 포인트당 상태 효과가 증가하기 때문에 사소한 증가라도 챙기기 위해서 효과 강화를 챙겨줬고요. 매직 버스트는 우리가 매직 버스트를 자주 빨리 충전하기 때문에 그때마다 엠피 급증이 발동되도록, 그러면 쾌전으로 인해서 효과를 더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매직 버스트를 구매해줬습니다. 스탠바이를 쓰셔도 됩니다. 다음은 저주인데요. 자결 저주를 사용하고요. 점화 확률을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악의 영역, 지속시간 연장, 쿨타임 가속, 스탠바이를 써주면 되는데 육 초에 쿨타임 조금만 있으면 됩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보조 스킬 레벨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상태에 맞게 쿨타임을 맞춰주시길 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쿨타임 회복 속도가 이십오 점 오잖아요. 그런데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서 쿨타임 계산기에서 십이 점 오 퍼센트가 되겠고요. 계산할 스킬 쿨타임, 저주를 악의 영역으로 쓰면 팔 초거든요. 팔 초, 그리고 스킬 지속시간은 오 초입니다. 그런데 지속시간 연장으로 늘어났으니까 이십오 점 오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스탠바이에 쿨타임 회복 속도 추가 팔 퍼센트가 있죠. 팔 퍼센트를 추가해주면 최종 스킬 쿨타임은 육 점 오 초고요. 스킬이 지속되는 건 육 점 이칠 초입니다. 그래서 약간 영 점 삼 초 정도 차이가 텀이 있어서 연속으로 시전은 안 되지만 저는 영 점 삼 초쯤이야 하면서 그냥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라를 써줄 겁니다. 오라는 화염에너지 충전, 주술증폭, 영역장, 조준투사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스킬 에너지가 부족하다면, 저는 오백이십이거든요. 부족하다면 비밀의 기원에서 끝에 하나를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지속시간 연장을 빼주시는 게 좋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성장할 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 번 카키카키 칠억 빌드 이런 식으로 성장 당시에는 영능의 폭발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밀의 기원 자리에는 플라이 팬텀을 넣어서 플라이 팬텀이 마취도 걸어주는, 또한 원한을 써서 마비까지 걸어주는 이런 util dealing을 챙겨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성장 당시에는 신법 한신 말고 어둠의 돌격으로 더 많이 시전할 수 있도록 어둠 돌격을 추천드리고요. 그 외 스킬들 또 오라들은 같습니다. 성장하는 거를 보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재능은 고정입니다. 지식의 여신에서 기본적으로 등대를 사용하시고요. 나중에 기묘한 신비로 바꾸는데 조각난 달빛이라는 갑옷을 얻게 되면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마기스터는 착실한 접근이고 보시는 것처럼 찍으면 됩니다. 다만 제노프리즘에서는 처치 시 이동속도와 데미지 별도, 그러니까 매핑을 빨리 할 수 있는 이 옵션과 오라 효과 두 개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사용하면 레전드 중위 재능이 하나, 둘, 셋, 넷, 여기 다섯 개 해가지고 오라 효과 팔 퍼센트를 다섯 개 챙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팔, 오, 사십으로 오라 효과가 엄청나게 높아져서 오라로 인해서 얻는 데미지 이득이 많아집니다. 언데드는 보시는 것처럼 찍어주시면 됩니다. 장군에서는 중요합니다. 진실의 불꽃과 버닝을 찍어줘야 되는데요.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매그너스 목걸이를 사용하기 때문에 진실의 불꽃이 찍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버닝을 찍어주면 됩니다. 매그너스 횃불은 이 목걸이고요. 목걸이에 이미 진실의 불꽃이 있기 때문에 찍을 필요가 없는 거죠. 버닝에서 주변 십 미터 적을 화염 저항 영으로 고정시켜준다 했어요. 적 저항을 영으로 고정시켜도 관통은 적용되니까 걱정 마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노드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노드는 팔백억 기준으로 충분한 성장을 해서 매그너스로 바꿨을 때고요. 그 전에 백억에서 오백억 사이에 빌드가 오 번이거든요. 오 번을 보시면 진리의 집에 되게 저렴한 장갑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십이 미터 적의 원소저항, 이건 무시하면 됩니다. 왜? 우리는 버닝을 얻기 때문이죠. 지금 보면 진실의 불꽃을 찍었어요. 버닝은 어디서 챙겨주냐면 신의 계보에서 챙겨주면 되거든요. 버닝 한 줄만 붙은 걸 보면 오에서 십육 개월 사이입니다. 모든 스킬 레벨 이런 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제가 돈을 많이 쓴 것 뿐이니까. 성장 단계에서는 촉발체 정지와 라이트닝 스톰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게 원한과 냉기를 걸어주시면 날카로운 견해에 의해서 우리는 마취와 빙결을 부여할 수 있게 됩니다. 점화는 당연히 우리가 쓰는 게 화염이죠. 그래서 날카로운 견해 효과를 다 얻기 때문에 침투 효과 세 개를 얻어서 팔십삼에 이십사, 원소 데미지 별도 이십사 퍼센트를 얻게 됩니다. 또한 오 번 백억 빌드 성장 당시에는요, 지금처럼 보호막 이거를 많이 찍어주세요. 생존을 충분히 땡겨주시고요. 마기스터에서도 보호막 반환을 충분히 챙겨서 최대한 생존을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는데요. 화염침투 이 노드 한 개를 찍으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요, 진리의 지배 장갑에서 점화를 걸고 있기 때문에 화염침투를 걸어줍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일 포인트는 낭비한 거기 때문에 일 포인트를 빼시고 차라리 부족한 화염 저항을 챙겨주시거나 저항이 충분하다면 크리티컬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처럼 충분한 성장을 이뤘다면 보호막 부분을 빼주시고 부족한 크리티컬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데미지로 전환해줬고요. 현재 보호막은 오천삼백이고요. 이전에 보호막 노드를 찍었을 때는 육천 가까이 됐습니다. 현재 아이템을 만들고 있는 상태지만 크리티컬은 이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왔고 크리티컬 데미지는 이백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신의 계보에서는 웬만하면 버닝을 하나 챙겨주시고요. 지식의 여신에서 주술 스킬 레벨, 매직 버스트 상한, 그리고 관통 옵션, 또한 주술 스킬 레벨, 집요한 축복 최대 중첩, 매직 버스트 활성화 시 집요한 축복 획득 이런 걸 챙겨주시면 집축 한 개당 데미지 별도가 오 퍼센트라서 데미지도 챙기고 매직 버스트로 인해서 집축 획득도 편합니다. 또한 위치 이동 스킬로 황축을 쌓으면 공속, 시속, 데미지까지 얻을 수 있어서 이 옵션도 좋습니다. 매그너스 장갑을 끼게 되면 결국에 여러분들은 강건한 축복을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얻기 위해서는 장벽 보유 시 일 초당 일 회 강건 축복 획득 이 옵션을 반드시 챙겨주셔야 되고요. 장벽은 진품 반지에서 서브 옵션에서 오 미터 이동할 때마다 백 퍼센트 확률로 장벽을 획득한다 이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자리에서 심포 반신을 한 번 쓰면 장벽을 바로 얻습니다. 그래서 강건한 축복을 손쉽게 쌓을 수 있게 되고요. 우리는 자주 이동기를 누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황축이 계속 쌓이게 됩니다. 또한 이 빌드는 매직 버스트 기반이기 때문에 스킬을 조금만 눌러도 집요한 축복이 빨리 쌓일 수 있는 것을 보여주죠. 결국에 데미지를 높이는 것은 강건한 축복입니다. 그래서 아이템에서 해몽에서 강축 최대 중첩수를 붙여주고요. 반지에서 강건한 축복 최대치를 챙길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지금은 여섯 개지만 반지 여기서 하나 더 얻게 되면 일곱 개, 또한 여기서 해몽으로 하나 더 챙기면 여덟 개가 되겠죠. 그 외에 아이템이 충분히 맞춰진다면 지식의 신격에서 일부 필요한 옵션을 제외하고는 신격 석판에서 강건한 축복 플러스 일을 챙길 수 있도록 바꿔줄 겁니다. 현재 제 아이템을 보시면 아머 관통, 원소 관통을 붙여놨는데요. 이거는 작업이 덜 끝난 거고 주술 스킬 레벨 삼 레벨을 붙일 예정입니다. 하지만 아머 관통이나 원소 관통도 충분히 좋은 옵션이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투구는 나중에 레어로 바꿀 거지만 가성비적으로 저렴한 브레인 웨이브를 쓰시고요. 침식된 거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매그너스도 세 번째 줄, 네 번째 줄이 침식된 게 좋고요. 목걸이는 가성비로 지혜 두 줄이나 지혜 세 줄을 써주시면 됩니다. 다만 목걸이는 나중에 바꿔야 됩니다. 진품 목걸이에서 자결 저주가 있는 걸로 바꿔줄 거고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자결 저주를 뺄 수 있기 때문에 매핑을 더 좋게 해주는 크리탄 종적이나 또는 크리티컬과 데미지를 위해서 포커스를 사용할 수 있고요. 그 외에는 시크릿 서클도 버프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자극 스킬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아까 성장할 때 말씀을 드렸죠. 플라이 팬텀이나 라이트닝 스톰을 써주시면 됩니다. 왜냐면 플라이 팬텀이나 라이트닝 스톰을 쓰면 보시는 것처럼 원한 스킬에서 마비까지 적에게 부여할 수 있고요. 또한 라이트닝 스톰은 적에게 마취를 걸어주니까 마취로 인해서 추가적인 데미지를 줄 수 있겠죠. 그러한 sub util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전투 펫은 이 정도고요. 다만 매핑할 때는 저는 이터널 키퍼를 주로 쓰는 편입니다. 원소 저항도 있고 무엇보다 이동 속도가 있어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별도로 운명이나 숙명 그런 것들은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히어로 특성은 슈퍼소닉, 창의 엔트로피, 초공명 가설을 사용하고 있고요. 첫 번째 히어로 추억은 지혜와 크리티컬 최대 보호막, 두 번째는 보호막과 심화효과 크리티컬 데미지, 세 번째는 이동속도나 시전속도를 쓰시면 되고요. 저는 크리티컬 수치와 심화효과를 붙였습니다. 심화효과를 쓰는 이유는 진실의 불꽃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지에서도 심화효과를 붙여줬고요. 예를 들어서 반지, 전미를 보면 심화, 크리티컬 데미지, 장벽은 모두 유효입니다. 이상 빌드 가이드는 여기서 마치고요. 혹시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카키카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